다음 중 y가 x에 정비례하는 거. Y는 a 곱하기 x 형태. 1번 한 개에 800원인 빵 x개를 사고 5,000원을 냈을 때 거스름돈. 그럼 거스름돈 y는 한 개에 800원이니까 두 개면 800 곱하기 2 이렇게 되죠. 5,000원을 냈으니까 이게 빼면 되죠. 그래서 정비례 형태가 아니죠. 20번 합이 20인 두 자연수 x와 y, x하고 y 합해서 20이니까 이것도 정비례 형태가 안 되죠. 가로의 길이와 세로의 길이가 x보다 5cm 더 긴 직사각형의 넓이. 직사각형의 넓이는 세로의 길이가 x라고 했죠. 그럼 가로 곱하기 세로니까 여하튼 x 곱하기 가로가 세로보다 5cm 더 기니까 x 플러스 5 이렇게 되죠. 그래서 얘도 정비례 형태가 안 됩니다. 4번 넓이가 24요. 직사각형의 가로 곱하기 세로 x 곱하기 y는 24죠. 얘는 반비례 형태네요. 답은 5번이죠. 그래서 밑변의 넓이가 6이고 높이가 x인 원기둥의 부피. 부피라는 거는 항상 밑에 밑넓이를 높이만큼 쌓아 올린 거죠. 밑넓이 곱하기 높이가 되죠. 그래서 6 곱하기 x, y는 그래서 5번이 정답이 됩니다. 2번 다음 두 조건을 만족시키는 xy에 대하여 x가 12일 때 y의 값을 구하시오. 가 x의 값이 2배, 3배, 4배 될 때 y 값도 2배, 3배, 4배가 된다. 그럼 정비례에 대한 얘기죠. 정비례 대기. 그러면은 y는 ax의 형태고 나를 보면 x가 마이너스 5일 때 y의 값은 4분의 5라고 했어요. 그럼 a의 값은 마이너스 5가 약분되면서 마이너스 넘어가면 마이너스 4분의 1이 되죠. 그래서 최종적으로 y는 마이너스 4분의 1 x 이렇게 됩니다. 이때 x가 11일 때 y 값을 구하는 거니까 여기다 12를 넣으면 약분돼서 마이너스 3이 되죠. 그래서 y는 마이너스 3 이렇게 답이 됩니다. 3번 톱니의 수가 각각 14, 35인 두 톱니바퀴 AB가 서로 맞물려 돌고 있다. 그럼 톱니의 이쪽에다 쓸까요? 톱니수하고 회전수는 반대가 되죠. 톱니수가 A 대 B면 회전수는 회전 B죠. 회전 B는 B 대 A가 됩니다. 톱니가 20개고 이쪽이 톱니가 10개라면 실제로 얘가 한 바퀴 돌 때 얘는 두 바퀴를 돌게 되죠. 한 바퀴 1회전을 할 때 2회전을 하게 됩니다. 그쵸? 그러니까 톱니수의 비와 회전비는 반대라는 거 꼭 알아두시고요. A가 X번 회전하는 동안 B가 Y번 회전할 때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 일단 톱니수의 비가 14대 15죠. 아니, 14대 35죠. 14대 35니까 7로 하면 7, 2, 14, 7, 5, 35. 2대 5의 비율을 갖게 되죠. A하고 B가 이 톱니 B가 2대 5를 갖게 됩니다. 그럼 회전비는 5대 2가 되는 거죠. 반대가 되는 거죠. 그래서 A가 X번 회전하는 동안 B가 Y번 회전한다. 이렇게 식이, 비례식이 성립이 되죠. 5y는 2x니까 y는 5분의 2x가 됩니다. 이렇게 관계식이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y는 5분의 2x. X가 A인 거죠. A에 대한 거, Y가 B가 회전하는 거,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A가 10번 회전하는 동안, A가 10번이니까 X에다가 10을 대입하면 되겠죠. 그러면 Y는 여기다 10을 대입하면 약분해서 4가 되죠. 그래서 4회전, 요게 답이 됩니다. 4번 다음 중 y는 마이너스 3x, 정비례죠. 정비례 함수죠. Y는 a가 마이너스 3인 거죠. 옳은 것은 1번 틀렸죠. 정비례죠. 2번 x의 값이 2배가 되면 y의 값은 2분의 1배가 된다. 그냥 x에다가 2를 넣어도 판단할 수가 있겠죠. 만약에 x가 1일 때, x가 1일 때를 생각하면 y는 마이너스 3이 되죠. 그럼 x가 2배가 되면 2가 되면 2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6이 되니까 계속 곱하기 2니까 2배가 되죠. 그래서 2분의 1배가 아니죠. 3번 그래프가 1, 4분면과 3, 4분면이 지난다. 음수면은 정비례 함수는 음수면 이렇게 되죠. 이렇게 되기 때문에 2, 4분면하고 4, 4분면 지나게 되죠. 틀렸습니다. 그래프가 점 이걸 지난다. 대입하면 되죠. Y는 마이너스 3, x에다가 마이너스 3분의 1을 넣으면 플러스 되고 3 약분돼서 2가 되죠. 맞습니다. 5번 y는 2x의 그래프와 항상 정비례는 원점에서 만납니다. 원점에서 항상 만나게 돼요. 틀렸습니다. 정답은 4번이 답입니다. 5번 정비례 관계의 그래프가 두 점을 지날 때 여기는 미지수가 없죠. 그래서 미지수가 없는 쪽을 대입을 하면 y는 ax에서 x에 2를 넣으면 y가 마이너스 8이 되니까 a는 마이너스 4가 되죠. 그래서 이제 식이 완성이 됐죠. Y는 마이너스 4x 이렇게 식이 완성이 됐습니다. 그럼 이제 b, c 이제 미지수가 있는 거를 b가 모르는 거니까 b를 대입해야 되죠. X가 b고 y가 10이니까 b는 마이너스 4가 넘어가면 마이너스 4분의 10 이렇게 되니까 약분돼서 마이너스 2분의 5가 되죠.
그래서 최종적으로 a 곱하기 b, a는 마이너스 4, b는 마이너스 2분의 5 하면은 플러스 되고요. 10이 최종적으로 답이 됩니다. 6번 이거를 좀 지우고 할게요. 다음 정비례 관계 그래프 중 x축에 가장 가까운 거, x축에 가까울수록 숫자가 작다 그랬죠. 예를 들어 1, 1 있고 y는 1 곱하기 x, y는 2 곱하기 x 이렇게 하면 좀 위로 가고요. 이쪽은 그래서 y는 뭐 마이너스 2 곱하기 x 이렇게 가면 y는 마이너스 4 곱하기 x 이렇게 되니까 숫자가 이렇게 갈수록 이쪽이 커집니다. 이쪽으로 갈수록 작아지고요. 이렇게 판단하면 됩니다. 그래서 x축에 가까운 거는 수가 작으면 됩니다. 숫자만이니까 절대값이라고도 하죠. 절대값이 작은 거를 고르면 됩니다. 자, 1번 3이죠. 2번 3분의 2고요. 3번 6분의 1, 4번 2, 5번 3분의 8. 숫자가 가장 작은 거는 3번이네요. 3번이 답이 됩니다. 잘 알아두세요. X와 Y 사이의 관계를 아래 표와 같이 나타냈어요. 2배 이렇게 늘었죠. 그랬더니 X는 2배가 아니라 2분의 1배 이렇게 되죠. 그러면은 반비례 관계네요. 반비례 관계가 됩니다. 그래서 X와 Y 사이의 관계를 식으로 나타내면 Y는 X분의 A 이렇게 나타나고 점 하나를 여기 넣으면 되죠. X가 마이너스 4. 두 개 곱하면 되죠. A 값은 두 개를 곱하면 마이너스 8이니까 지금처럼 이게 맞습니다. A가 마이너스 8이 바로 나오죠. 2번 Y는 X에 반비례한다. 그래서 1번, 2번 다 맞습니다. 3번 A의 값은 마이너스 4이다. 곱해서 마이너스 8이 돼야 되죠. 그러니까 A는 마이너스 4 맞습니다. 4번 X에 대한 Y의 B의 값이 항상 일정하다. 그러니까 X하고 Y랑 곱한 게 반비례는 항상 A로 일정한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건 틀린 거죠. 왜냐하면 X에 대한 Y의 B예요. B. X에 대하니까 뭐에 대한이 뒤로 가죠. 그래서 X, Y 대 X가 되는 거예요. B는 뭐에 대한, 좀 초등학교 6학년 때 생각나죠. 뭐에 대한하면 그게 뒤로 가죠. 그래서 얘를 비율로 하면 X분의 Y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 나누는 거죠. 그렇죠? 나누는 값이 항상 일정하다 이렇게 돼 있으니까 틀린 거죠. 이거는 X를 넘기면 AX 형태니까 이건 정비례 형태입니다. 정비례 형태가 되죠. 자, 5번 X가 8일 때 Y는 마이너스 1이다. 대입하면 되죠. X가 여기다 8을 넣으면 Y는 마이너스 1 되죠. 맞습니다. 그래서 4번이 틀렸습니다. 8번 개업한 카페를 홍보하기 위해 어제 10명이 거리에 나가 30장씩 전단지를 돌렸어요. 그러면 한 명이 3장 돌린 거죠. 오늘은 6명이 나가 어제 돌리던 총 전단지 분량만큼 돌리려고 한다고 했어요. 그럼 한 사람이 돌려야 하는 전단지는 몇 장인지. 그러면 지금 어제 10명이 30장씩 돌렸어요. 그럼 총 곱하는 거니까 300장을 돌린 거죠. 300장을 돌렸어요. 그러면 오늘은 6명이 몇 장을 돌려야 300장을 돌릴 수 있나, 이 얘기가 되는 거죠. 그러면 5, 6에 30이니까 50장씩 돌려야 되네요. 근데 이 얘기는 x랑 y 곱하기 이게 x고 y라고 한다면 x명이 전단시 y장을 돌릴 때 이게 300장이 돼야 되는 거죠. 일정하게 돌려야 되니까 반비례 함수가 되는 거죠. 그래서 함수로는 y는 x분의 300이 되고요. 뭐 여기 답은 50장이 답이 되는 거죠. 답은 50장이 답이 됩니다. 9번 정비례 또는 반비례 그래프가 3, 4분면 지나는 거예요. 3, 4분면이면 여기가 3, 4분면이죠. 1, 2, 3, 4. 그럼 3, 4분면을 지난다면 정비례 y는 ax 형태에서 a가 양수가 돼야 되고요. 또 y는 반비례에서도 a가 양수가 되면 됩니다. 양수만 찾으면 돼요. 그럼 기역 맞죠? 니은은 틀렸습니다. 디귿은 음수죠. 자, 리을은 양수니까 맞습니다. 음수니까 틀렸고요. 양수입니다. 맞습니다. 5분의 2가 a죠. 그래서 기역, 리을, 비읍 3번이 답이 됩니다. 10번 반비례 관계 그래프 위의 점 중 x좌표와 y좌표가 모두 정수인 점의 개수는, 그러니까 반비례 관계는 x를 이렇게 넘기면 x 곱하기 y가 12가 돼야 되는 거죠. 모두 정수라고 했으니까 12의 약수를 생각하면 됩니다. 12의 약수인데 음수도 되는 거예요. 음수. 자, 1 곱하기 12 하면 이렇게 되죠. 또 2 곱하기 6, 3 곱하기 4 이게 다 되죠. x하고 y를 바꿔도 되죠. 바꾸면 12 곱하기 1, 6 곱하기 2, 4 곱하기 3 반대가 되니까 이렇게 해서 총 6개가 나오죠. 근데 이제 음수도 다 되니까 마이너스 1 곱하기 마이너스 12 이런 식으로 하면 여기 6개 또 6개가 나오겠죠. 그래서 12개가 총 답이 됩니다. 약수만 생각하면 간단합니다. 11번 오른쪽 그래프는 원점에 대해서 대칭인 한 쌍의 곡선으로 반비례죠. y는 x분의 a의 형태죠. 2, 마이너스 5를 지난다 그랬죠. 두 개를 곱하면 a 값이니까 a는 마이너스 10이 됩니다. 그래서 a는 마이너스 10이 되죠. 자, 1번 반비례죠. 틀렸습니다. 2번 x의 값의 범위는 수 전체이다. X가 분모니까 x는 0이 되면 될 수 없죠. 그러니까 수 전체가 안 됩니다. X가 0보다 클 때, 0보다 x가 0보다 큰 범위니까 이쪽 부분이 되는 거죠. 이쪽 부분. X의 값이 증가하면 y의 값은 x의 값이 쭉 올라가는데 y의 값도 커지고 있죠. 그래서 틀렸습니다. 증가합니다. 4번 반비례 관계의 그래프이다. 근데 마이너스 10이죠. 틀렸습니다. 답은 5번이네요. 대입해보면 되죠. Y는 x에다가 마이너스 2분의 이게 나누기죠. 헷갈리는 학생들은 분수라는 게 나누기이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계산하면 되죠. 그러면은 플러스 되고 뒤집히니까 역수니까 20이 되죠. 그래서 옳은 것은 5번이 답이 됩니다. 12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반비례 관계의 그래프가 있어요. 점 하나를 줬죠. 여기는 3,4니까 a는 바로 나오죠. 3, 4, 12, 12가 되죠. A는. 이걸 지날 때 k의 값을 구하시오. K 완성이 됐으니까 y는 x분의 12에다가 y가 마이너스 6이 되죠. Y가 마이너스 6이면 x는 12, x의 값은 x하고 마이너스 6하고 자리 바꾸면 되죠. 마이너스 2 되죠. 그래서 이때 x를 여기 k라고 했으니까 k는 마이너스 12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K는 마이너스 2 이렇게 답이 됩니다. 이게 R이라고 잘못 생각하고 있는 학생들도 있는데 K예요. K의 필기체입니다. 두 정비례 관계가 이렇게 되죠. 오른쪽 그림과 같을 때 y는 4x의 그래프로 알맞는 것은 이 크기에 따라서 분류가 되는데 일단은 이쪽 부분은 음수죠. 이쪽 부분은 양수가 됩니다. 그리고 양수니까 이쪽 부분은 안 되는 거죠. Y는 4x니까요. 그러면 2x 그래프가 y는 2x 그래프가 이렇게 있죠. 그러면 이것보다 2보다 숫자가 크죠. 4가 숫자가 큰 쪽이 y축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답은 3번이 됩니다. 3번이 답이 됩니다. 14번 정비례 관계의 그래프가 세 점을 지날 때 ABC의 값을 구하시오. 기본적으로 대입을 하면 되죠. Y는 마이너스 3 곱하기 x니까 a를 대입을 하면 y가 12고요. X가 2a라고 했죠. 그러면은 12는 마이너스 3 곱하기 2a 이렇게 되죠. 그러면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6이 되니까 넘어가면 a의 값은 마이너스 2가 됩니다. 자, b점을 넣어보면 y가 3b가 되죠. 또 마이너스 3 곱하기 4 이렇게 되니까 3이 넘어가서 약분돼서 b는 마이너스 4가 됩니다. 또 c가 x값이 마이너스 9가 마이너스 3 곱하기 c 이렇게 되니까 c는 3이 됩니다. 그래서 세 개를 다 더하라고 그랬죠. 마이너스 6에서 3을 더해주니까 정답은 마이너스 3이 답이 됩니다. 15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두 정비례 관계가 있죠. 그때 AOB의 넓이를 구하려고 하네요. 그럼 A의 값의 X좌표는 Y가 4니까 X가 2가 되죠. 넘어가니까. 여기에 또 점은 Y가 4일 때 X는 넘어가니까 8이 되죠. 그래서 요 길이는 6이 됩니다. 높이는 수직 높이니까 4가 되는 거죠. 삼각형의 넓이는 밑변을 6이라고 하면 수직 높이가 4니까 나누기 2 해서 약분해서 2 되니까 12가 최종적으로 답이 됩니다. 16번 오른쪽 그림같이 두 정비례 관계가 있네요. 그때 사각형 ABCD가 그 넓이가 16인 정사각형이에요. 정사각형이니까 넓이가 16이니까 요 한 길이가 4가 되죠. 이쪽에 세로도 4가 되고요. 그러면 여기에 또 X축의 한 점을 A라고 하면 여기에 점은 A 플러스 4가 되죠. 그리고 여기에 점도 정사각형이니까 맨 위에 A의 점을 먼저 주면 여기다 대입을 하면 되죠. 그럼 3A가 되죠. 그리고 그 밑에는 여기에 대입을 하면 되죠. C에다가 대입을 하면 A 플러스 4를 대입하면 3분의 1 A 플러스 4가 되니까 3분의 1 A 플러스 4가 되죠. 이렇게 됩니다. 그럴 때 모든 변이 좌표축에 평행할 때 점 D의 좌표를 구하는 거네요. 점 D의 좌표는 A 플러스 4, 3A가 되는 거죠. 그럼 A 값을 구해야 되죠. 그럼 A 값을 여기 Y의 값이 길이가 4죠. 그거를 가지고 A 값을 구하면 3A가 크니까 3A에서 3분의 1 A 플러스 4를 빼면 4가 돼야 되죠. 여기서 A 값을 구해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전체에다 3을 곱하면 전체에다 3을 곱하죠. 9A 마이너스 A 플러스 4니까 분배 법칙을 하면 마이너스 A 마이너스 4 되죠. 12 이렇게 됩니다. 8A가 되고요. 4가 넘어가면 16이 됩니다. 그래서 A는 2가 되네요. A는 최종적으로 2가 됩니다. 그러면 아까 D의 좌표니까 답은 2를 집어넣으면 되겠죠. 그러면은 6, 6이 되네요. 이렇게 답이 됩니다.
17번 y가 x에 정비례한대요. 그러면은 y는 a 곱하기 x니까 x가 4일 때 y가 12니까 4가 넘겨져서 나누기 하면 a는 3이 되네요. A는 3이 됩니다. 또 z하고 z가 y에 반비례한대요. 그러면은 z는 z하고 y하고 곱하면 z하고 y하고 곱하면 마이너스 15가 돼야 되죠. 그래서 두 개를 한번 써보면 y는 3 곱하기 x 이렇게 두 개의 식이 나오죠. X가 마이너스 1일 때 z의 값을 구하시오. X가 마이너스 1이 되면 y는 마이너스 3이 되죠. Y가 이거를 그대로 가져와서 y가 마이너스 3이면 z는 3, 55가 돼야 되죠. 그래서 z는 5가 답이 됩니다. 18번 다음 정비례 관계 또는 반비례 관계 그래프 중 각 4분면에서 x의 값이 증가할 때 y의 값은 감소하는 것. X의 값이 증가할 때 y의 값은 감소. 그러면 x의 값이 증가할 때 y가 감소하니까 이런 식의 모양이 나와야 되죠. 아니면 이런 식의 모양. 그러면은 정비례 관계에서는 이런 식의 모양이 돼야 되니까 음수가 돼야 되죠. Y는 ax에서 a가 음수가 돼야 돼요. 반비례 관계 그래프는 이렇게 내려가니까 이런 식이니까 y는 x분의 a에서 a가 양수가 돼야 되네요. 이런 것들을 찾아보면 정비례에서는 음수가 돼야 되니까 맞습니다. 정비례인 거 찾아보면 요거는 다 양수죠. 그러니까 둘 다 틀렸습니다. 얘는 5분의 1 곱하기 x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정비례로. 2번하고 3번은 반비례죠. 반비례인 경우는 양수여야 되니까 3번이 되네요. 답은 1번과 3번이 답이 됩니다. 19번 반비례 관계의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 같을 때 A는 여기는 2, 마이너스 3이니까 두 개를 곱하면 마이너스 6이 되죠. 그래서 A의 값은 마이너스 6이 됩니다. 그때 정비례 관계 y는 ax, a 값이 마이너스 6이 나왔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6x의 그래프를 찾는 거예요. 그러면 좌표 평면에서 직선이고 이쪽에서 이렇게 생겼죠. 이런 거를 찾아보면 되죠. 일단 2번은 탈락이고요. 4번 탈락이고 5번도 탈락이고요. 1하고 3번 둘 중에 하나인데 값을 넣어보면 되죠. X에다가 그 마이너스 6을 x에다 마이너스 6을 넣으면 아니 1이 안 되죠. Y 값이 1이 될 수가 없죠. 그래서 1번도 아니고 답이 3번이겠네요. X에다 마이너스 1을 넣으면 플러스 6 맞죠? 플러스 6 맞습니다. 그래서 3번이 답이 됩니다.
20번 오른쪽 그림같이 이렇게 정비례 관계 그래프가 두 개가 있죠. 정비례하고 반비례. A에서 만나요. 만나는 점을 이제 교점이라고 하죠. 교점에서는 서로 같은 값을 가지기 때문에 두 군데 넣을 수 있는데 이쪽엔 미지수가 없죠. 그러면 x에다 마이너스 2를 넣으면, x에 마이너스 2를 넣으면 y 값은 2가 약분돼서 5가 되죠. 여기 이 점은 마이너스 2, 5가 됩니다. 그 다음 미지수가, 이쪽 미지수가 있죠. 미지수가 있는 곳에다 이걸 집어넣으면 되죠. 마이너스 x가 마이너스 2, y가 5니까 a 값은 두 개를 곱하니까 a는 마이너스 10이 됩니다. 3번이 답이 됩니다. 21번 오른쪽 그림같이 또 정비례하고 반비례 관계 그래프가 있어요. 그럴 때 사각형이 또 정사각형이에요. 정사각형일 때 모두 B의 좌표가 x좌표가 2래요. B의 x좌표가 여기가 2일 때 상수의 A의 값을 구하시오 이렇게 됐죠. 그럼 2를 집어넣으면 여기 값은 여기다 2 집어넣으면 4 되죠. 4가 되니까 이 길이가 다 4가 되죠. 정사각형이니까 길이가 다 4가 나옵니다. 그러면 C라는 점은 6이 되겠죠. 그러면 D라는 점은 6,4가 됩니다. 그래서 6,4를 두 개를 곱하면 되죠. 그럼 A는 6, 4, 24, 24가 돼야 되죠. 그래서 답은 24가 최종적으로 답이 됩니다. 22번 점이 AB가 4사분면 위의 점이에요. 4사분면 위의 점이면 여기에 점이죠. 4사분면이니까. 그러면은 x의 값은 양수고 y의 값은 음수가 돼야 되죠. 그래서 a는 양수, b는 음수가 돼야 됩니다. 다음 중 그래프가 1사분면과 3사분면을 지나는 것은 모두 고르라고 했네요. 그러면 1번은 y는 마이너스 a분의 bx니까 a가 플러스고 b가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다 플러스 되죠. 그래서 그냥 y는 플러스 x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그러면은 이런 식의 직선이 되니까 1사분면하고 3사분면이 지나죠. 1번 맞습니다. 2번은 a가 플러스고 b가 마이너스니까 음수죠. Y는 마이너스 x 이런 형태니까 안 되죠. 얘는 2사분면하고 4사분면이 지나게 되죠. 3번은 a가 양수니까 양수면은 이렇게 이렇게 되죠. 그래서 1사분면하고 3사분면이 지나게 되죠. 맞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판단하면 되니까요. 1번하고 3번이 정답이 됩니다. 23번 오른쪽 그림은 윤모와 현우가 같은 지점에서 동시에 출발했어요. 여기가 이제 출발 라인이죠. 여기가 출발선이고 시간이 지나면서 계속 거리가 이동하고 있죠. 그래서 x분 동안 이동한 거리 y 사이 관계를 나타냈어요. 그러면 얘는 지금 현재 정비례 관계로 딱 보이죠.
정비례 관계를 보니까 y는 ax 뭐 이런 형태로 해서 요 점 하나가 있죠. 여기도 점이 하나 있고 대입해가지고 형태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 호수의 둘레 길이가 6km예요. 6km면 지금 이 단위가 미터죠. 미터니까 6,000m가 되는 거죠. 6,000m만큼 가야 돼요. 호수공원을 한 바퀴 돈 후 처음 출발 지점에서 몇 분 동안 기다려야 현우가 도착하는지 구하시오. 자, 윤모가 좀 빠르죠. 그러면은 y는 ax 정비례 관계로 풀어보면 2, 400을 넣으면 됩니다. 그럼 x가 2일 때 y가 400이니까 a는 200이 되죠. 그래서 y는 여기를 y에다가 6000을 넣으면 a는 200x 이렇게 되죠. 6000m를 가려면 200이 넘어가서 약분하면 되죠. 그러면은 0 두 개 없어지고 2, 3, 30이 되네요. 즉 x값은 30이 되니까 30분. 즉 윤모는 호수를 한 바퀴 도는데 30분이 걸려요. 현우는 y는 또 여기를 뭐 bx라고 한다면 x가 3일 때 여기 3, 300이죠. 300이니까 100이죠. 그래서 y는 100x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게 또 6000을 가려면 100으로 나누면 60이 되죠. 그래서 x는 60분이 걸리는 거죠. 그래서 현우가 한 바퀴를 돌려면 60분이 걸려요. 자, 그러면 호수 한 바퀴 돌 때 윤모가 몇 분 동안 기다려야 현우가 도착하는지 30분이 더 기다려야겠죠. 30분이 정답이 됩니다. 24번 다음 정비례 관계의 그래프와 반비례 관계 그래프가 또 있어요. 여기 보면 또 교점이 있죠. 교점 A가 있는데 B의 X좌표가 2래요. 여기 B의 좌표가 2라고 되어 있네요. 직각삼각형의 넓이가 10이에요. 넓이가 12. 반비례 관계에서는 이 넓이 이렇게 사각형을 만들면 이 넓이는 여기서 B의 값이 되죠. 이 B의 값. 반비례 관계에서는 이 B의 값이 넓이가 돼요. 직각삼각형이 이제 가로 곱하기 세로. 그래서 넓이가 됩니다. 그러면 이 삼각형의 넓이가, 이 절반의 넓이가 12라고 했어요. 그렇죠? 그러면 이 전체의 넓이는 2배니까 24가 되는 거죠. 직각삼각형의 넓이가 10이니까 사각형의 넓이는 24가 되죠. 그래서 B는 24가 됩니다. 그래서 완성이 되죠. 그러면 2, A의 점은 2, 24가 되니까 곱해서 24 되니까 12죠. 그래서 2, 12를 이제 여기다 넣으면 A의 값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B는 24가 나왔고요. 2, 12를 여기 정비례 관계에 넣어서 A 값을 구하면 2, 10이니까 A는 6 나오네요. 그래서 24에서 6을 빼면 18이 최종적으로 정답이 됩니다.